네, 천오백구십 번 단어예요. Lull, lull, l, o, o, lull. 발음 좀 나는 개인적으로 어렵지만 lull, lull, lull. 그러면 말이 좀 어감이 조금 잠잠하죠. Lull, 그죠? 달래다, 잠시 잠잠함. 소강 상태가 뭐냐면은 뭔가가 일이 계속 되다가 갑자기 좀 이렇게 좀 쉬는 정도의 상태를 소강 상태라고 하죠. 비가 막 세차게 내리다가 소강 상태다 싶으면 비가 그냥 보슬보슬 조금 내리는 거. A lull, a lull in the conversation. 대화잖아요. 대화에 있어서의 lull, 잠시 어, 대화가 중단된 상태를 a lull in the conversation이라 말할 수 있어요. They couldn't lull a crying baby to sleep. Couldn't lull. 여기 동사 자리 들어가 있죠. 동사 원형 자리예요. 그러면 달랠 수 없었다. 이렇게 해석해야죠. Crying baby를 to sleep. 잠재우지, 잠재우기 위해 달랠 수가 없었다. Lump입니다. L, 어, ump, lump. 응어리, 덩어리를 lump라고 합니다. 이게 뭐 보다 보면 덩어리 져 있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엉켜가지고 그런 거를 lump라고 합니다. Man is but a lump of clay. 자, 인간이란 but, 여기서 but은 그러나가 아니라 그저, 오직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저 a lump of clay. 어, a lump, 한 덩어리 clay. 흙이다, 진흙이다 이런 뜻입니다. 사람이 죽으면 흙으로 돌아간다 이런 말 있잖아요. 왜? 자, 그 아까 봤던 but이 오직으로 해석되는 거 그거 좀 음, 알아두시기 바래요. 이거 좀 중요합니다, 여러분. 어, but이 그저 오직으로 해석될 때가 있구나. 꼭 기억하세요. 자, lung입니다. Lung. Lung은 폐, 허파입니다. 우리가 숨 쉬는 부분이죠. L, 어, 응, lung, lung, 폐, 허파. 그래서 폐암은 영어로 lung cancer. Cancer, 이게 암이죠. 자, 천오백구십삼 번 machine, machine, 기계입니다. Machine, 기계, 기계장치, machine. 그 다음 단어 machinery, 그런 기계 종류들, 기계 부품들은 machinery. 그냥 기계 이렇게 말하고 싶으면 machine. 그런 기계 종류들 있잖아요. 기계류들 이렇게 말하고 싶으면 machinery. 자, machine 예문은요. The copying machine. 카피하는 machine이니까 복사기계. 복사기는 is out of paper. Out of는 뭐 다 써버리고 없는 거죠. Paper. 용지가 떨어졌어요. Machinery. He is investing his money in new machinery. 그는 investing 하고 있어요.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그의 돈을 in new machinery. 기계 한 대의 machine이 아니라 어떤 기계 부분에 투자하고 있어요. 그래서 machinery가 들어가 있습니다. Magazine 잡지입니다. Magazine, magazine, magazine. 강세가 뒤에 있는 거죠. 확인 한번 할게요. Magazine.
Magazine.
Magaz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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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gazine.
Magazine.
앞에 있는 것 같네요. Magazine, magazine. 잡지입니다. 잡지. 그래 놓게 달달이 보는 잡지 있죠. 근데 잡지 보는 사람이 요즘 많지는 않죠. The article, article은 기사였어요. 기사, 한 편의 기사. In Time Magazine, Time이란 잡지니까 Time지 이렇게 해석합니다. Time지의 그 article, 그 기사는 was quite descriptive. Descriptive는 서술어가 되게 많아서 되게 서술적인, 기술적인 이런 뜻이에서 상당히 서술적이었다. 이 말은 되게 상세하게 기술이 되었다. 상세하게 기술이 되어 있었다. 사실 근거에 대해서 되게 상세하게 기술되어 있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maid입니다. Maid. Maid 일단 하녀 생각하세요. 하녀가 곧 가정부고요. 뭐 예전부터 아, 처녀 아가씨 이럴 때 maid라고 요즘은 잘 쓰이지 않는 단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만 maid. Maid를 구글링하면 어떤 게 나올까요? 한번 볼까요? 뭐 중세시대 maid가 나올 것 같긴 한데 하녀가 나올 것 같긴 한데요. 아, 네, 이런 게 나오네요. 좀 그림이 좀 그렇다. <laughs> 그죠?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Maid, 하녀, 가정부. The maid was told to do the bathroom. 그 가정부는, 자, was told, 원래 told는 말하단데 이렇게 수동태로 되면 말을 들었다예요. 말을 오히려 당해서 들어, 들은 입장이 돼요. 내가 말한 게 아니라. 어, 그러라고 말 들었다. To do the bathroom. Bathroom을 뭐 하라고. 그러니까 bathroom, do the bathroom 그러면 욕실 청소하라는 거죠. 욕실 청소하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자, manage 천오백구십칠 번. Manage, manage. 자, 매니저 같은 느낌 나죠? 네, 가수 매니저들이 어떻게 해요? 막 관리해 주잖아요. 그죠? Manage, manage.
Manage.
관리하다, 뭔가 다루다, 어떻게든 해내다. 다루다 보다는 이거 말고요. 음, 어떻게든 뭐뭐 해내다. 이렇게요. Manage. 가까스로라도 어떻게든 자기가 어떤 방법을 해서라도 뭔가를 해낼 때, 아, 내가 겨우, 겨우 뭐 해냈어 할 때 manage 쓸 수 있어요. I'm afraid. 난 두려워. That 이하가. I can't manage it. 내가 그것을 어떻게든 해낼 수 있을지 어, 두려워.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네, 잠깐만요. 자, 잠깐 손님이 와서요. 자, manage 어떻게든 뭐뭐 하다 했습니다. 자, 천오백구십팔 번. 자, manner, manner. 야, 너 매너가 있, 있니? 너 뭐 매너가 없니? 이런 말 때 그 매너 아시죠? 그거예요. Manner, manner. 방법이라든가 무슨 일을 처리하는 방법이라든가 그 처리하는 태도라든가 누군가 앞에서의 어떤 내 삶의 방식 같은, 내 처신의 방식 같은 거죠. 그래서 예절, 예의 이런 뜻도 되고요. 자, 일을 처리하는 방법, 방식, 뭔가를, 뭔가를 임하는 사람의 태도, 어, 어떤 문화적인 예절 이런 걸 우리가 manner라고 합니다.
He acted in a very stately manner. 그는 어, in, 뭐, in 전명구예요. 뭐뭐뭐 하게 행동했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전치사 명사구. In a manner, 매너 있게 행동하는데, 행동했다는데, a very stately가 또 들어가, 더 들어가 있죠. 매우 위풍당당한 매너로, 매우 품위 있게 그렇게 행동을 하였다. 아까 stately는 제일 끝에 뜻이 있죠. stately, 위풍당당한, 우아한. Manufacture 보겠습니다. Manufacture, 제조, 제작, 제조하다. 어, 좀 나쁜 뜻으로는 뭐 제조하다가 원래 뭔가 물건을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음, 물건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런데 어, 뭔가 이야기라든가 변명을 지가 자기가 일부러 만들어낼 수 있잖아요. 원래 있던 사실대로 말 안 하고 만들어 제조해서 얘기한다 그러면 그거는 좀 되게 나쁜 뜻으로 쓰일 수 있겠죠. 그때에 날조하다예요. 어떤 이야기나 변명을 일부러 지어내다. 왜냐하면 이야기나 변명을 지어낼 필요가 없어요. 사실대로 말하면 되는데 내가 지어낸 거, 없는 사실을. 그래서 날조하다가 되는 겁니다. Of home manufacture. Home manufacture, 네, 집 생산, 네, 국내 생산의 이런 뜻입니다. Sewing manufacture. Sewing이 바느질이거든요. 그래서 직접 바늘로 꿰어서 뭔가 하는 그런 제조업, 봉제업이라고 합니다. 우리 옛날에 뭐 인형 눈알 붙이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봉제 인형 이러죠. 직접 손으로 막 이렇게 한 땀 한 땀. 봉제 인형 너무 예쁘죠. 그죠? 자, 천육백 번입니다. March. March는 행진, 행진하다. 물론 삼월달 March라고 해서 M을 대문자로 해서 써도 돼요. 같은 스펠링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동사 명사로 쓰이는 행진, 행진하다. 이거를 익히겠습니다. 자, 예문은요. Several thousand people marched on City Hall. Several 그러면 몇몇이고요. Thousand 천이에요. 그래서 수천 사람들이죠. 수천 명 사람들이 march, march on은 어디 어디로 행진하다 입니다. City Hall로 행진했습니다. 시청으로 행진했습니다. 뭔가 요구사항이 있었나 보죠. 천육백일 번입니다. Mast, mast, 돛대입니다. 돛대. 무슨 무슨 대예요. 대, 돛대. 어, 깃발대도 있어요. 그러니까 태극기 대 있잖아요. 대. 봉이죠. 봉, 봉. 음, mast. 자, 일단 돛대니까 이미지 보시면 배의 돛대 부분요. 요거 요거 서 있는 기둥 부분입니다. 그다음에 만약에 flag, 만약에 깃발을 만약에 한다면, 검색한다면 요 부분 깃, 깃대 있잖아요. 깃대 요 부분입니다. 자, 좋습니다. 자, 그럼 돛대입니다.
Flags were flying at half-mast on all public buildings. 자, half, at half-mast, 이, 여기에 지금 mast 들어가 있죠. 자, flags were flying. 깃발들은 날리고 있었다. At half-mast. 아까 mast 보여드렸는데 반에서, 반 mast에서 이 말은 뭐냐 하면 우리가 태극기 달 때 그 태극기 대에 절반쯤에 다는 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조기라고 해요. 조기. 뭐 좀 슬픈 날을 기릴 때 half mast를 하죠. 누가 이제 현, 특히 대표적으로 현충일 날 그렇게 걸지 않나요? 네. 여기 미국 국기가 나와 있는데 지금 어떻게 돼 있냐면 어, 왜 이렇게 다들 반트, 반쯤에 이렇게 되어 있냐 하면 어, 뭔가 뭔가 되게 추모하기 위해서예요. 죽은 사람들이 있다거나 그래서 국가적으로 슬플 때 어떤 하루의 날을 지정하고 관공서나 어떤 빌딩에 있는 그런 국기를 이렇게 반쯤 조기 형태로 이걸 우리가 조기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half mast. 어, 깃대의 절반에 이런 뜻이죠. 그래서 조기가 달려있다. All public 관공서에. 예를 들면은 뭐 최근에 미국에서 코로나로 많이들 죽었잖아요. 그랬을 때 바이러스로 죽었, 죽은 사람 되게 많은 날 한번 이렇게 걸, 지금도 걸려있나? 아, 그랬던 것 같아요. 여러분. 정확하진 않지만. 자, mast 다음에 단어는 master, master. 우리 교습소에 마스터반 있죠? 네, 전문가, 주인님 이런 뜻이에요. 영어 전문가반이요. master. 자, 동사로는 숙달하다. 네, 전문가 주인이면 엄청 잘하겠죠. 그래서 동사도 좀 알아두시고요. 숙달하다. 완전 자기가 완전 다 마스터했다는 완전 다 통달한 거죠. 그죠? The game needs some effort to master. 이 게임은 needs some effort, 좀 노력이 필요합니다. effort 노력입니다. To master, 마스터하려면, 다 이렇게 익히려면, 다 숙련하려면 노력이 필요하다. 자, mat, 쉬어가는 코너 나왔어요. M, at, mat, 돗자리 매트, 까는 거 있죠. 까는 거, mat. The child was playing with blocks on a mat. 그 아이는 on a mat, 매트 위에서 with blocks, 블럭 가지고 was playing, 놀고 있었습니다. 됐고요. Match입니다. Match. 자, 천육백사 번 match는요. 사실은 이제 보세요. 명사로 보세요. 짝입니다. 짝. 짝은요. 동사 보세요. 어울리죠. 그래서 어울리다, 그 다음에 명사로 짝이에요. 짝이 어울리다. 어울리는 짝, 비슷한 어떤 수준의 뭐 이런 거예요. 그 다음에 경기나 경쟁도 돼요. 우리가 뭐 축구라든가 뭐 볼 때 뭐 일 차 매치, 일 차 경기, 이 차 경기 할 때 뭐 이번 매치는 정말 중요해. 매치라는 말을 씁니다. 한번 찾아보세요. 네. 그 다음에 경기나 경쟁에서 어울리려면 서로가 필적하다. 좀 비슷비슷한 수준이다 이 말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감당해, 당해낼 수 있다. 필적하다. 이런 뜻이 또 명, 동사로 있습니다. 다 좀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색깔을 일부러 주지 않겠습니까? 성심성의껏 외워두세요. Who is winning the tennis match? 테니스 매치는 테니스 경기입니다. 누가 그 테니스 경기에서 이기고 있어? 다음, No one can match him. 아무도 그와 매치할 수 없습니다. 이 말은 아무도 그와 뭐 어울리지 않습니다도 될 수 있고요. 아무도 그의 실력에 비등비등해지지 않습니다. 네, 오늘은 우리 학생들이 숙제를 내려오는 날이라서 중간중간에 한 명씩 찾아오네요. 좀 좋아요. 선생님 여기 혼자서 계속 녹음하고 아니면 줌 인터넷으로 뭐 강의해서 항상 혼자인데 한 번씩 저렇게 human들이 <laughs> 인간들이 찾아와 주면 그렇게 반가울 수가 없어요. 네. 저희가 이제 서울인데도 불구하고 코로나 시국이 되니까 무슨 산골짜기 온 것처럼 주변이 너무 적막해. 너무 외로워. <laughs> 자, 매치했나? 했나요, 우리? 자, No one can match him이면 아무도 그와 어울리지 않는다도 뜻도 될 수 있고, 만약에 스포츠 경기에서 이런 말을 한다면 누구도 그를 대적할 수는 없어. 뭐 이런 뜻이 될 수도 있어요. 자, the necktie matches your coat. 그 넥타이가 네 코트에 적수가 돼. 이 말은 넥타이가 네 코트랑 어울려. 이런 뜻이에요. 됐죠? 그래서 이렇게 남녀 짝 찾을 때도 매치, 매치 시켜준다라고 해요. 예, 좀 어울리는 짝끼리. 그죠? 매치. 느낌 아시겠나요? 자, mate입니다. 천육백오 번. mate. mate는 짝입니다. 하나의 어떤 것이 커피가 있어요. 그럼 커피의 짝은 프림이겠죠. 그런 식의 어떻게 콩짝에 맞는 짝을 mate라고 해요. 동료, 같이 사는 사람도 mate. 그래서 친구 짝, 동료, mate. Roommate, 네, 같이 같은 방 쓰는 roommate. Running mate, running mate는요, 그 선거를 뛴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running mate는 선거 동반 출마자. 그러니까 미국은 그런 게 많아요. 대통령 후보가 A, A잖아요. 그럼 그 대통령 후보가 부통령 후보까지 같이 데리고 와서 선거 유세를 같이 해요. 제가 대통령이 되면 부통령은 이 사람입니다 하면서 미리 정해진단 말이죠. 그래서 사실은 대통령, 부통령 같이 뽑히는 거예요. 네. 자, 천육백육 번입니다. Materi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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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료, 직물. 뭐 우리 뭐 미술 재료, 무슨 재료 할 때 재료. 직물, fabric 아시죠? fabric, 섬유 직물도 돼요. 그 다음에 형용사로 물질적인도 됩니다. 이거 그냥 싹 색깔 줘버립시다. 물질적인. 자, checked material, 체크가 된 material. 이건 아무래도 직물이겠죠. 체크 무늬가 있는 직물. The court needs any material evidence. The court는 법정입니다. court가 뜰이란 뜻인데 종종 법정이란 뜻으로 쓰입니다. 재판받는 곳이죠. 법정은 needs, 필요로 합니다. Any 어떤 material, 물질적인 evidence, 증거를 필요로 합니다. 그러니까 실질적 증거를 갖고 오란 소리입니다.
Math, 쉬어가는 코너 수학입니다. Math, th 번데기 발음. I have a math exam today at school. Math exam, 수학 시험이죠. Measure, measure 측정하다. 네, 측정하다. 그 다음에 어울리게 하다, 이거는 뭐냐 하면은 어떤 걸 측정을 해서 어, 맞게 조정하다예요. 그래서 조정하다만 남길게요. 어울리게 하다는 왠지 뭐 이렇게 좀 오해할 수 있어서 없애고요. 측정, 조정하다. 그럼 측정이란 뜻, 치수라는 뜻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아까 말했죠. 조정한다는 건 뭐냐면 맞게 이렇게 해주는 거잖아요. 뭔가 맞춰주는 거죠. 그래서 어떤 일에 대한 조치 또는 정책 이런 뜻으로도 쓸 수가 있어요. 네, 이것도 색깔을 줄게요, 여러분. Measure 뭐라고 했냐면 어떤 치수를 측정하다예요. Measure. Measure 구글링하면 그렇게 나오겠죠. 줄자 들고 뭐 이렇게 측정하는 거 나오지 않을까요? 네, 그래요. 이런 게 나와요. 이렇게 재는 거예요. 네, 이렇게 재가지고요. 재서 맞출 수 있도록 조정하다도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음, 그렇게 측정해서 어떤 정책이 맞게 나올 수 있죠. 조치를 취하는 것도 돼서 명사로 조치입니다. 측정, 치수 너무 많나요? 자, 측정, 치수, 조치. 어쨌든 다 외워두세요. Did you ever measure the time of it? Did you ever 그러면 뭐 해본 적 있나요? 여태껏 했나요? Measure 측정해봤나요? The time of it 그것의 시간을 재본 적 있나요? 이 말입니다. 자, 그 다음 단어는 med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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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달이죠, 메달. 생긴 게 메달인데 발음할 때는 medal, A 발음이 거의 뭐, 으 정도로 되게 약화가 됩니다. Medal, 메달입니다. 또는 훈장 중에서 메달 모양일 때, 그러니까 메달인 거죠. Medal. The gold medal was his target in the game. 금메달이 그, 그의 목적이었습니다. In the game, 그 경기에서. Medal. Meek입니다. 천육백십 번 단어는 meek. 순한, 온화한 이런 순한 사람들 있죠. Meek. 네, 온순한 이런 뜻입니다. A hamster is small, meek, and cute. 햄스터는 작고 meek, 온순하고 and cute, 귀엽다. 하지만 난 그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laughs> Meek, 어쨌든 유순한. Melody, melody, 선율입니다. Melody. 선율, 음의 어떤 이런 그냥 거죠. 어떤 뭔가 있는 거죠. 그죠? 패턴이 있는 거죠. 선율, 멜로디, 음, 음, 이런 거죠. That melody sounds familiar for some reason. 그 멜로디가 sounds familiar, 친숙하게 들려. For some reason, 어떤 이유로, 뭔진 모르겠는데 말이야. 이런 뜻이 바로 for some reason입니다. 어딘지 모르게 for some reason, the melody sounds familiar.
Member, member는 어, 멤버입니다. 회원, 한 명 한 명의 멤버, 일원 이런 뜻이죠. 어떤 그룹이 있으면 그 한 명 한 명의 회원은 멤버를 member라고 하죠. Member. How do I become? How do I become? 어떻게 하면 내가 become 되, 되나요? A member가 되나요? 자, 어떻게 하려면 회원 가입할 수 있나요? 이 말이고요. And what are the benefits? 그리고 benefits는 무언가요? Benefits는 이익, 이득이죠. 혜택입니다. 혜택은 무엇인가요? 이렇게 묻는 거죠. 자, 천육백십삼 번 memory. Memory, 기억, 기억력입니다. The memory was out of mind. 그 기억력이 out of mind, mind에서 out of 되었다는 건 없어졌다, 사라졌다. 자, mention입니다. Mention, 언급하다예요. 언급하다는 즉 쉬운 말로 말하다죠. Mention. Don't mention it, John. 그거 말하지 마, John. What are friends for? 자, what are friends for는 친구 좋다는 게 뭐야? 이거를 그냥 외우세요. What are friends for? 그러니까 친구는 뭐를 위한 거야? 이 말이죠. 그러니까 친구란 무엇을 위한 것이야? 이 말은 친구라는 게 다 그렇지 뭐 도와줘야지 이런 뜻이죠. 자, 친구 좋다는 게 뭐겠어? 라는 정도의 표현이고요. 이 문장. Don't mention it, John. 그거 말하지 마. 이 말은 그런 말 하지 마. 로 해석하시면 되겠네요. Merchant입니다. Merchant. 상인입니다. 상인. 소매 상인, 상업의 형용사까지 되네요. 상인이 뭐죠? 소매 상인이 뭐죠? 물건 파는 사람입니다. 물건 파는 사람. 그러니까 직접 도비, 소비자에게 직접 물건 파는 사람 merchant입니다. The merchant is selling some fruit in the marketplace. 그 상인은 is selling. 우리가 흔히 보는 시장 상인 말 생각하시면 돼요. Merchant. Selling, 팔고 있어요. Some fruit. 어, 뭐 약간 과일을 팔고 있어요. In the marketplace. 시장에서요. 자, merry, merry, 즐거운 명랑한, Merry Christmas 같은 merry 맞습니다. 즐거운 명랑한. We had a merry time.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At the party last night. 지난밤 파티에서요. 자, 천육백십칠 번 mess, mess, 혼란, 엉망진창, 그리고 하나 더 회사에서 하는 회식 있죠? 그런 뜻이 있습니다. 물론 혼란, 엉망진창 위주로 외우시면 돼요. Mess. 이게 딱 엄마가 내 방 딱 열어보고 완전 엉망이구만 할 때 그게 mess, what a mess입니다. Look at this mess. 이 엉망진창을 좀 봐. Words fail me. 말이 나를 실패했어. 이 말은 말문이 막히네 이런 뜻이에요. Message, message입니다. 뭔가 알려주는 거, 알림 통지. Message, message. Martin called and left a message. 마틴 씨가 call했고요. 전화했고요. Left a message 하셨어요. 메시지를 left, 남기셨습니다. 자, meter, meter는요, 미터입니다. 미터, 미터. 어, 우리 길이를 잴 때 센티미터만 할 때요. 그 백 센티미터가 일 미터잖아요. 그 미터입니다. 미터. 미터, meter. 그 다음에 어떤 수도나 전기가스 같은 거 계량기 있잖아요. 그것도 meter. 또 계량기로 재다 동사까지로 쓸 수 있습니다. 자, 예문은 a gas meter, 가스 계량기입니다. 가스가 뭐 일 미터란 소리가 아닙니다. gas meter는 가스 계량기. The one hundred meter race면 one hundred meter, 백 미터 race는 경주, 달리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요. 천육백십구 번까지 했습니다. 여기까지고요. 다음 단어에서 봐요.